와라라고 해주세요.
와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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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이게.
그걸 읽어? 맞은 거예요. 읽은 게 아니라 맞은 거예요. 그걸 읽어? 나안 준다. 비어 있는데.
좋다.
이런.
안 주는데 다 이유가 있다. 아, 술이 넓겠어.
저런이
술이 가르치면 하나밖에 안 남았다 이제.
저런이 안 주지.
아, 두 개 더 남았다. 술에 취한 게 너의 본실력이다.
누가 아까 홈치라서 그래요.
아, 누구야 아까 나 홈트하신 사람.
민발이 힘들잖아.
아, 믿음으로 보답했다. 민발이 힘이 없어. 안 준다. 아, 너무 노골적이잖아 이건.
눈 마주쳤는데. <laughs>
민수야, 내가 줄게 장우야.
아, 딱 쳤다 또. 아.
영역사.
내 자리야. 내가 오늘 짰어요 그 자리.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올해의 골이다 이거.
둘이 어디 한 거야?
1등 할만하네. 내가 녹았다 너. 잘하네.
아, 잘하네.
아, 영역 싸움 하더라고.
아니, 레드 전승할 만하다. 잘한다.
아, 그린 열심히 해 이기게 할 테니까.
아니, 상원이 형, 승재 형, 수민이 형 원터치로 했다.
다시 해보자.
다시 0대0 해보자.
내가 이기게 해줄게. 화이팅해. 신용을 놔두라는 얘기 다 못 들었어.
<laughs> 아, 인수 형, 인수 형 진짜 웃기다.
와, 나이스. 와, 상호 잘하네.
상원이 형 오늘 잘한다.
리그 할 때 그렇게 좀 해보지.
누가 누구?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마무리했어, 마무리했어.
걸렸다.
민성이랑 바꿔줘라.
와.
멤버 시급하다.
와, 또 인수. <laughs>
아, 연말연시 술 너무 많이
또 인수, 또 인수.
아, 아니야, 지금 이게 힘들어.
음주 측정 해봐야 돼. 깼을 수도 있어.
들어갔잖아 이거. 안 들어갔어. 아니 경준이 형 모자 벗겼잖아. 들어간 거라니까. 해볼만해.
<laughs> 아직 인생한테 패스야, 인주 형. <laughs>
왜 나 안 줘?
어렵다. 축구 어렵게 한다.
어떻게든 나를 배제하려고 지금. 그걸 안 때리네.
에, 맞지.
나 어떻게든 배제하려고 지금 어렵게 한다 축구.
그러는 거 맞지.
아, 이렇게 두 번만 더 하면 돼. 화이팅 화이팅.
민서가.
배제하니까 골을 넣어?
민성이 아닌가? 촬영 잠깐 해줄 수 있어?
아, 네.
종아리 좀 풀라고. 저기서 됐어. 아, 앉아서 앉아서. 네. 아, 여기 의자 있어.
오늘 날 셌네?
어, 인수 왔다.
잘 차네.
지수 지수.
아니 깊어! 왜 이렇게 없어 수비? 됐다. 아 조용히 씨 너무 잘 주고. 왜 내가 아까 한 거랑 비슷한데 왜 내 거 나와? 아, 내 거. 똑같이 아까운 거잖아.
나 쓴다.
왜 나는 오야? 잘한다 잘해. 또 나야? 나 그만 봐. 왜 나 봐? 자꾸 쳐다보니까.
캐릭터 확실하다 야.
이상한 형태. 이건 좀 부럽긴 해. 캐릭터는 부럽긴 해.
또 인생한테서 골 먹힌 거 아니야?
끝난다.
아, 좋다. 좋다. 전략 좋다.
차 트렁크 갔다 온다.
집에 가려고.
신발 꺼내와.
공 치려고.
집에 자, 집에 자. 난 얘기 안 했다 영우야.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모두의 문제지. 와우. 까비 까비.
한 주로 올라왔는데 한 달 전에 다쳤어.
연말이라. 가. 돈이 없어. 아니 다 위험할 때만 내가 살리고 나신다. 도와주는 사람 없기도 해. 와라 스페인.
마법의 주문이네.
와라
와라 스페인.
위에서 막아, 위에서. 위에서 막아. 오! 괜찮아? 괜찮아?
제2의 영웅
나도 여기 하나 있어 지금.
아니 착할 때 공을
교체 교체.
좀 쉬어, 좀 쉬어.
교체 교체.
정훈이 나와, 정훈이 나와.
아, 정훈이 지금 잘하고 있는데.
아, 제2의 영웅 될 뻔했어.
야, 패스 뿌려.
나도 만만치 않은데 지금.
근데 다행히도 영승이 정도는 아니다.
영승이 될 뻔했어, 영승이.
정훈이 형 종료가 몇 분이에요?
10분 되면 끝나는
아, 네.
1분 남기면 1분이라고.
1분 남았습니다.
아, 김정이 도저히 다쳤잖아. 이게 프레임이라니까. 아, 나이스. 나는 골대 앞에 있었는데 다 나구나.
정지말하게 그래. 완악이라고 해야 되는데.
근데 심지어 안 나왔어.
막공하겠습니다.
완악할 때 때려야 돼.
야, 너 놓은 거 맞아?
아, 진짜 왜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미안, 미안.
아, 다 이상해.
얼마다, 얼마다.
들었어. 나한테.
어, 시원해 안 뛴다.
이게 나와의 문제가 아니야.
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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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이 나와의 문제가 아니라고.
아, 미치겠네.